브잉으로부터 또 한 번의 협찬을 받게 되었습니다. 이번에는 시즌바이시즌 원터그린 쿠션 팩트를 협찬을 받게 되었는데요. 제가 피부가 정말 예민해서 화장품 협찬은 조금 받기가 꺼려질 때도 있고 뭔가 피부가 뒤집어질까봐 걱정되는 것도 있었는데 제품 상세 페이지를 보니까 좋은 성분들이 들어가 있어서 저도 한번 제품을 받아보게 되었습니다. 짠! 케이스 한번 보실래요? 케이스가 진짜 완소템입니다. 이 약간 은은한 민트 색깔? 이 로고는 또 로즈 골드로 이렇게 입혀져 있습니다. 이 쿠션 케이스가 이중 구조로 돼 있어서 수분을 굉장히 꽉 잡아준다고 합니다. 처음에는 삼 중 레이어 퍼프가 들어있는데 따로 오 중 레이어 퍼프가 딱 들어오기 때문에 저는 오 중 레이어 퍼프가 또 좋다고 해서 바로 바꿔줬습니다. 요 두께가 팔 밀리미터의 오중 레이어 퍼프라고 해요. 그래서 엄청 얇게 발리고 이렇게 두께 차이도 확실히 나고 얘가 훨씬 더 쫀쫀한 느낌입니다. 양 조절을 이 퍼프가 잘 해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완전 초슬림으로 밀착이 또 잘 된다고 합니다. 요게 오중이어가지고 조금 두껍다 보니까 이 오중 레이어 퍼프는 약간 조금 빡빡하게 꽉 차게 당기는 느낌은 조금 있기는 한 것 같아요. 바로 이렇게 착 감기는 게 아니라 좀 힘을 줘서 눌러줘야지 잘 잠기는 것 같습니다. 짜자잔. 아우, 역시 이 제일 기분 좋은 순간 아닌가요? 오, 이 제품의 특성은 핑크 베이스 제품으로 딱 원톤입니다. 다른 색이 없어요. 다른 호수가 없고 원톤으로 돼 있는 게 특징입니다. 저희가 굉장히 화해 앱이라는 거를 통해서 성분도 굉장히 많이 검색해보면서 화장품을 사잖아요. 근데 여기에는 좋은 성분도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더라고요. 피부 보습을 책임져주는 오중 히알루론산이라는 핫한 성분 들어가 있고요. 피부 진정에는 저는 이 추출물은 처음 보는데 백미꽃 추출물이라는 성분이 들어가 있습니다. 피부 탄력을 위해서는 클로렐라 추출물이 들어가 있고요. 피부 보호 및 영양을 공급해주는 알로에베라 추출물도 함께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수분 미네랄을 충족해주기 위해서 바다포도 추출물? 이라고 하는 그런 성분도 들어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성분 중에는 그렇게 나쁜 성분들이 들어가 있는 것 같지는 않아서 저도 굉장히 괜찮았던 제품이었던 것 같고요. 저는 두껍게 커버되는 거를 정말 정말 싫어하는데 이 오중 레이어 퍼프로 얇게 여러 번 레이어링을 해서 바르게 되면 두껍지 않게 커버가 되면서도 밀착이 착 돼가지고 완전 솜털 메이크업이 된다고 합니다.
소량 찍어가지고 손등에 발라봤는데요.
오. 오.
음, 카메라에 이게 잘 잡힐지는 모르겠는데 안 바른 손에 비해 바른 손이 확실히 더 깔끔한 톤을 연출해주고 있는 것 같기는 해요. 벨벳 광채라고 하는 그 뭔가 솜털 같은 그런 느낌의 광채가 엄청 나더라고요. 진짜 벨벳 광채가 뭔지에 대해서 제대로 알려주는 그런 제품이네요. 어, 이게 신기하더라고요. 톤이 이렇게 싹 정리가 되는 게 완전 완전 괜찮은 것 같아요. 제가 화장을 한 지가 지금 한 열 시간 정도? 열한 시간 정도 된 것 같은데 이거로 한번 수정 화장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냄새도 좋네. 음. 어, 내가, 헉? 내가 너무 많이, 많이 눌렀다. 완전 난리가 났는데? 지금 이거 볼터치도 막 촬영한다고 새로 했는데 그냥 다 눌러버릴게요. 오, 제가 원래 한 십삼 호 쓰는데 훨씬 더 밝게 되네요. 제가 약간 화장을 잘하는 축에 속하지를 않아서 커버력도 이 정도면 괜찮은데? 엄청 화사해졌는데요? 어, 나쁘지 않아. 오, 오 진짜 괜찮네. 오, 카메라에서도 좀 다른 것 같은데? 아닌가? 저만 그런가요? 어, 제가 되게 많이 찍어 발랐는데도 이 오중 레이어 쿠션 퍼프가 뭔가 양 조절을 좀 해주는 것 같기는 해요. 오. 왜냐면 두껍게 안 발렸어요. 아, 제가 피부에 좀 잡티가 좀 많아가지고 좀 두렵기는 한데 지금 이쪽에 제가 진짜 트러블이 진짜 많이 났거든요. 얘도 한번 가려볼게요. 피를 토하는 기간이 오면 꼭 여기에 뭐가 하나씩 올라오더라고요. 커버가 꽤 많이 되는데요? 피부톤 엄청 생기게 딱 뭔가 핑크핑크하게? 뭔가 이렇게 다 된 거 보이시나요? 어우 씨, 이거 얼굴이 너무 부담스러운데 괜찮으신가? 볼터치를 촬영한다고 엄청 세게 발라놨는데 이것도 완전 다 정리가 됐어요. 얘가 톤 정리를 진짜 엄청 깔끔하게 해주는 제품인 것 같아요. 일단 냄새가 좋아. 전 냄새 좋은 거 진짜 좋아하는데 뭔가 향료의 그런 냄새가 아니라 어디서 나는 냄새일까? 아, 뭔가 이게 약간 그런 푸릇푸릇한 향이 나거든요? 예전에 진짜 유행하던 샤이니가 광고하던 그 나나스비 비비 아세요? 그 비비랑 냄새가 비슷하네. 음, 냄새가 좋아. 뭐야? 피부 엄청 깨끗해. 어, 진짜 커버력 쩐다. 볼 쪽에만 해봤는데 완전 완전 이게 은은하게 광채가 돌면서 완전 번들번들거리진 않는, 손에는 조금 묻어나는데 어, 손이 좀 묻어나요. 너무 많이 바른 건가? 아니 근데 엄청 피부가 지금 완전 뽀송뽀송해요. 뽀송뽀송하면서 이렇게 광이 이렇게 나. 아, 진짜 마스크만 없으면 아주 그냥 딱 이렇게 화장이 되면 딱 좋은데요. 그쵸? 음, 지금 피부가 엄청 좋아 보여요. 아니 딱 봐도 이게 완전 화사해지지 않았어요? 이 영상이 처음보다 첫 메이크업을 하고 열 시간이 지난 지금 한 번 더 발라줬을 때 수정용 팩트로도 완전 좋은 팩트 같아요. 오랜만에 수정 화장을 했는데 이 새로운 신세계를 뭔가 맛본 이 기분입니다. 오늘은 이 시즌바이시즌 쿠션을 다크닝과 지속력을 한번 확인하기 위해서 영상을 켜봤는데요. 일단 먼저 얼굴에 다 발라줄게요. 피부에 진짜 주근깨랑 잡티 같은 게 진짜 많은 타입이어서, 근데 또 피부가 엄청 나쁘지는 않아서 되게 얇은 커버력 정도면 마음에 들게 커버가 되거든요. 살짝살짝씩 눌러주면 되게 소량씩만 발려져서 나오는 것 같아요. 저는 맨날 쿠션으로 화장하면 늘 꼭 너무 세게 눌러가지고 힘 조절을 못해서 되게 두껍게 발리는데 얘는 지금 얇게 알아서 레이어링이 잘 되는 것 같습니다. 솜털 메이크업이라고 하는 그런 단어를 제품에 사용을 하셨었는데 진짜 뭔가 뽀송뽀송하게, 그렇지만 광이 없지는 않고 너무 매트하진 않게 표현이 잘 되는 것 같습니다. 음. 쿠션 지속력과 다크닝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스크를 해가지고 여기가 조금 눌린 자국은 확실히 있었고요. 마스크에 안 묻는다는 말도 좀 있는데 계속 비벼지는 곳 있죠? 그런 데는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묻어 있습니다. 안 묻는 쿠션이 있는다는 게 사실은 저는 말은 안 되는 것 같기는 해요. 그리고 제가 볼터치도 많이 해서 볼터치도 같이 묻어 있어요. 이 정도로 마스크에는 묻습니다. 아예 안 묻는 건 사실 있을 수가 없는 거니까 뭐 이 정도는 저도 감안해 줄 수 있어요. 저는 콧끼임이 되게 심한데 어, 콧끼임이 진짜 마스크에 묻어서 좀 지워진 거 외에는 진짜 콧김이나 이런 것도 심하게 있지도 않고 저는 이 정도의 지속력이면 완전 딱 저한테 맞는 쿠션 같거든요. 마스크 때문에 비벼져서 좀 지워졌던 볼터치랑 이렇게 번졌던 섀도우 외에는 피부 화장 같은 거는 거의 완전 동일한 상태로 지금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저는 완전 백 퍼센트 만족. 지속력이랑 다크닝 진짜 없네요. 다크닝이 진짜 없어요. 맞아, 다크닝이 진짜 없네. 얼굴 똑같이 지금 화사하고요. 겨우 네 시간이기는 하지만 그래도 그 안에서 다크닝은 다 일어나거든요. 심지어 제가 옷도 사고 엄청 걸어다니고 계속 땀내고 약간 뛰어다니고 이랬거든요. 근데도 이렇게 지속된 걸 보면 지속력이랑 다크닝이 없는 것도 어느 정도는 확인이 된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시즌바이시즌 원터그린 쿠션 팩트와 함께하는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생각보다 완전 괜찮은 물건이었습니다. 이번에도 이렇게 좋은 제품을 소개해주신 쇼핑몰 브잉 완전 감사드립니다. 안녕!